계속되는 부동산 규제에 소형 아파트 대안으로 뜨고 있는 오피스텔에 관한 진실, 그리고 좋은 오피스텔 선택에 관한 다섯 가지 질문과 대답. 안녕하세요. 구해줘 혼집의 황예린입니다. 내 집 장만을 위한 부동산 팩트체크와 또 궁금증 해결을 위해 오늘도 달리겠습니다. 부동산 정책이 쏟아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언제 부동산을 사야 되나, 아파트는 사면 안 되나 고민을 많이 하시는 것 같습니다. 솔직히 아파트 사기가 좀 부담스러워진 게 사실이긴 합니다. 그래서인지 소형 아파트 대안으로 오피스텔이 뜨고 있는데요. 하지만 오피스텔이 주택인지 아닌지, 또 세금은 어떻게 되는지 등 많아진 관심만큼 궁금증도 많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공통질문 다섯 가지를 뽑아서 저희가 답을 찾아드리려고 합니다. 시원하게 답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세 번째 질문 들어가겠습니다. 친구와 방 두 개짜리 다주택에 살고 있습니다. 하지만 친구가 내년에 결혼을 해서 내년에 새 집을 알아봐야만 합니다. 싼 곳을 찾다 보니까 저희 사는 곳은 좀 지저분하고 치안도 안 좋습니다. 더구나 요즘은 코로나 때문에 걱정도 많이 되고요. 이번 기회에 저도 안전하고 깨끗한 곳으로 좀 옮기고 싶은데 보증금은 결혼한 친구 거여서 자금이 좀 많이 부족합니다. 물론 월세 사십오만 원은 제가 냈습니다. 이 정도 자금 지출로 역세권의 신규 오피스텔에 산다는 건 불가능하겠죠. 아, 저도 얼마 전에 결혼을 하면서 집을 열심히 알아보다 보니까 이게 진짜 남일 같지는 않습니다. 일단 사십오만 원 정도 월 주거비 지출이 가능하신 거네요. 이전처럼 월세로 사시든 전세로 사시든 보증금이 필요하기는 합니다. 그러니까 목돈이죠. 항상 이게 늘 문제인데요. 그런데 의뢰하신 내용만으로는 저희가 어느 정도 목돈 준비가 가능하신지 가늠이 되지가 않습니다. 그래서 강서구 화곡로 권역 약 팔 평 기준으로 신규 오피스텔로 세 가지를 저희가 한번 제안을 드려보려고 합니다. 먼저 전과 같은 월세. 화곡로 일대 신축 오피스텔은 약 팔 평 기준 월세 임대가는 보증금 천만 원에 월 임대료 육십오만 원 수준입니다. 서울 도심지 중에서는 그래도 저렴한 편이기는 한데 질문 주신 분들에게는 조금 높은 수준이긴 합니다. 그래서 월세를 원하신다면 원타워 오 차에 월세 사전 예약제를 이용해 보시는 건 어떨까 추천을 합니다.
일단 내년 말에 입주 가능한 신축 오피스텔입니다. 전용 면적이 한 팔 평 정도로 혼자 살기에도 부족함이 없습니다. 여기에 최근 월세 임대 사전 예약제를 실시하고 있어서 현재 시세보다 저렴하게 월세 임차 계약이 가능한데요. 월세 조건이 보증금 천만 원에 월 오십오만 원. 현재 주거비 사십오만 원을 생각하면 조금 높기는 하지만 전월세 상승률을 고려해 봤을 때 내년 기준 오십오만 원 정도의 주거 비용은 고민해 볼 가치가 있어 보입니다. 두 번째로 전세. 위에 동일한 상품이 전세도 사전 예약을 접수하고 있습니다. 전세 보증금은 일억 사천만 원에서 일억 오천만 원 선이고요. 전세 자금 대출 팔십 퍼센트를 제외하면 이천팔백만 원에서 삼천만 원 정도 주거 자금이 현금으로 필요한데요. 서울 도심에서 내 돈 이삼천만 원에 거주할 수 있는 전셋집, 정말 매력적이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마지막으로 자가소유. 월세입자가 어떻게 자가소유가 가능한가요? 라고 생각하시겠죠? 원타워 오 차의 경우 분양금액이 약 일억 육천칠백만 원에서 약 일억 팔천육백만 원입니다. 약 일억 육천칠백만 원짜리 상품의 경우 대출이 약 일억 이천구백만 원까지 가능합니다. 그러니까 실제로 필요한 금액이 약 삼천팔백만 원이 되는 거죠. 대출 관련 월 이자 비용이 삼십칠만 오천 원 수준으로 월세 사십오만 원보다 적게 지출할 수 있습니다. 전세보다 적게 들고 월세보다 적게 내는 그런 오피스텔. 이번 기회에 서울 도심에 전세보다 저렴하고 월세보다 덜 부담되는 오피스텔 장만해 보시는 건 어떨까? 저는 조심스럽게 추천해 봅니다.